우리는 지금 나병과 관련된 정결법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피부에 생기는, 그러니까 우리 이 몸에 생기는 악성 피부염인 이 나병을 21세기를 살고 있는 신약의 성도인 우리가 지금 이 13장을 자세히 살펴봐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우리 몸에 생기는 악성 피부염인 나병과 그것에 관련된 정결법을 우리가 지금 살펴봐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나병 환자는 죄의 부패성과 오염을 가지고 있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가장 잘 보여주는 영적인 샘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나병 환자의 이 나병 자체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부패성, 오염, 그러니까 죄를 가장 잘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13장을 쭉 이렇게 보면서 나병의 특징은 죄의 특징과 딱 똑같이 영적으로 닮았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먼저는 나병은요, 피부보다 우묵하다, 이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까 피부보다 우묵하대. 그러니까 겉에 있는 게 아니고 속에서부터 발현된단 말입니다. 어느 순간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저 깊은 곳에서부터 이것이 시작되더라는 말입니다. 죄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죄는 우리 겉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고 우리 마음에 있어요. 그래서 상황과 조건만 되면 속에서부터 우묵한 곳에서부터 올라온단 말입니다. 이게 나병이 죄를 가장 잘 보여주는 특징 중에 하나죠. 그리고 또 하나는요, 우리가 나병을 살펴보았는데 온몸에서 확 퍼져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느 부분, 어느 약한 부분, 틈, 이런 부분들, 뾰루지가 났거나 혹은 손에 대었거나 화상을 입었거나 뭐 이런 부분들, 뭐 어디 좀 가렵거나 작은 지점에서부터 시작돼서 어떻게 되죠? 나병은 온 몸으로 퍼져간다라는 거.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되었던 가려움증이나 혹은 종기나 화상 이런 것들 작은 부분에서부터 시작되어서 확 퍼져나가는, 죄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무것도 아닌 거라고 생각하는 말 한마디, 아무것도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 행동 하나, 거기에서부터 죄가 확 퍼져나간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나병의 특징은 무엇이죠? 결국 더럽힌다는 말이에요. 우리 몸 전체에 퍼져나가서 우리 전체를 더럽혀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더러워진단 말입니다. 근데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서만 더럽습니까? 죄 지은 사람을 보면 사람도 그 사람을 부정하게 생각해요. 그러니 죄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부정하게 만들고 거룩한 사람들 앞에서도 우리를 부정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 나병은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부패성, 오염, 이 죄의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이 부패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이 나병과 관련된 정결법은 곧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하시는 영적인 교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제는 우리 안에 이런 나병 환자가 가지고 있는 나병과 같은 이러한 부패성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늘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늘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자기를 살펴야 되고 세밀하고 정밀하고 신중하고 계속 자기를 살펴야 되고 늘 제사장 옆에서 제사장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43절과 44절을 보시면요, 이 사람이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을 방치했거나 혹은 감추었거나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거나 그대로 놔뒀거나 뭐 그렇게 해서 그게 퍼져나갔어요. 그래서 제사장은 그를 진찰합니다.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구스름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44절 시작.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자, 어제는 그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철저하게 통제하고 관리해야 된다. 너의 삶은 그래야 된다라고 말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하지 못한 순간 이것이 내게서부터 저 깊은 곳에서부터 나와서 온몸으로 퍼져가서 결국은 제사장 앞에서 너 부정해 라고 우리가 부정해지는 순간 우리 안에 있는 부패성이 역사하고 우리 안에 있는 부패성이 발현되어져서 나 전체를 더럽히고 나를 부정하게 만드는 그러한 순간이 찾아왔을 때, 결국은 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부정하기 전, 부정하다고 선포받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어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다면 이제 우리가 결국은 부정하게 되어버렸단 말입니다. 그게 확 퍼져나갔고 내 삶 속에서 역사해버렸고 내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더러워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회개하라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죄가 우리 속에서 발현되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역사에서 우리 몸 전체로 퍼져나갔고 그것이 결국 나를 더럽혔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은 회개가 무엇인지, 우리가 일상 속에서 거룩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리고 일상 속에서 우리를 잘 살펴서 그것을 잘 통제해야 되는데, 그리하지 못해서 이것이 결국 내 삶의 일부가 되어버리고 나를 더럽혔을 때에 그때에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가 무엇인지를 오늘 45절과 46절에 보여주는데 45절을 읽어볼까요? 첫째 줄에 있습니다. 시작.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이것이 첫 번째 회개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라 라고 말해요. 저기서 옷을 찢고 머리를 풀다라는 것이 지금 여기서는 지점으로 보이지만 저건 계속되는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옷을 찢은 상태로 계속 있어야 되고 머리를 푼 상태로 계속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찢겨진 옷을 입고 풀려진 머리로 계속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옷을 찢고 머리를 푼다는 것은 극심한 슬픔, 애도를 할 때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란 먼저 슬퍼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슬퍼한다는 것은 여러분, 죄의 부패성이 우리 안에 확 발현되어서 이것이 막 터져나와 버렸어요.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을 해버리고 그렇게 해서 죄가 우리 속에서 확 퍼져나와 버렸어요. 하나님 앞에서도 보여졌고 사람들 앞에서도 보여지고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보통 이걸 슬퍼해요. 아, 내가 또 이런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 슬퍼해요. 그러나 여기서 머리를 풀고 옷을 찢고 슬퍼해야 된다는 것은 그 죄를 저지르면 반드시 그 결과가 오잖아요. 그것 때문에 격리되어지고 혼자 떨어져 있어야 되고 그 죄의 결과가, 비참한 죄의 결과가 왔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비참해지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슬퍼하는 것을 회개라고 말하지 않아요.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내게 찾아온 그 비참한 결과 때문에 슬퍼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슬퍼하는 건 죄 자체를 슬퍼한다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만든 죄 자체가 내 속에 있다라는 것을 슬퍼하는 것이 회개이고요. 그리고요, 내가 부정해졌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부정해졌다라는 것, 내가 더러워졌다라는 그 자체, 나 자체를 보면서 슬퍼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죄를 짓고 나서 슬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진짜 회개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저 죄의 결과가 아프고 쓰라려서 울어요. 그러나 진짜 회개하는 사람은 이 죄가 내게 있다는 것과 내가 지금 더러워졌다라는 것 그 자체가 슬퍼서 우는 것이고, 그리고 진짜 회개하는 사람의 슬픔은 내가 하나님을 아프게 했다는 것 때문에 슬퍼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저지르는 그 순간 하나님 앞에 부정해졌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볼 수 없고 나를 사랑하셔서 아들까지 주신 하나님, 아들은 생명까지 주셨고 성령은 거룩을 버리고 가장 더러운 우리 속에 들어오셨는데 그분을 아프게 했다라는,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을 깨뜨렸다라는 것 때문에 슬퍼하는 슬픔이 회개의 첫 번째 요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란 옷을 찢고 머리를 푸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고, 그리고 45절을 계속해서 볼까요? 두 번째 줄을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윗입술을 가린다는 것은 사실 하관 전체를 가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언제 이렇게 가립니까? 기가 막힐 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가리는 순간은 수치를 당할 때입니다. 그 수치를 당해야 되고 참아야 될 때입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울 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란 죄에 대하여서 단순히 슬퍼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뭐 하는 거죠? 어떻게 하래요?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참 어려운데, 사람들이 자기에게 다가왔을 때 혹은 자기 스스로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는 것은 자기가 죄인된 것과 자기가 더럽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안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자기가 죄를 저질렀어요. 죄가 역사했어요. 내가 지금 부패해졌고 더러워졌어요. 그런데 그걸 인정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인정해야 되는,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습니다라고 인정해야 되는데 그걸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나 혼자 슬퍼했고 그냥 내 혼자 반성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자기 입술로 공적으로 인정하는 것, 이것이 회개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2장을 가보시면요, 다윗이 크게 잘못을 했습니다. 근데 1년이나 지나는 동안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간음을 저질렀고 가장 충신인 우리아를 죽였어요. 그러니까 살인교사죠. 간음에다가 살인교사까지 했어요. 그런데 1년이나 자기가 부패해졌다라는 것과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살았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다 못해 1년 정도 지났을 때 나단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가 죄인이라는 것에 대하여 비유하여서 말씀해 주셨어요. 예를 들어서 말씀해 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예를 듣고서 야, 이 인간 이거 죽여야 된다. 내가 가만히 살려두지 않겠다. 내 나라에 그런 인간이 있단 말이야. 죽여야 된다. 라고 말했을 때에 나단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네가 부정해졌다. 오늘 이 제사장이 그를 향해 부정하다, 네가 네 부정해졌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나단이 그에게 너 그 사람이야. 너 부정해졌어. 너 죄인이야. 너 죄에 더러워졌어 라고 말했을 때에 13절을 볼까요? 이것이 다윗의 가장 위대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여러분, 이게 우리 그냥 읽으니까 쉬운 것 같죠? 왕입니다. 1년이나 지났어요. 아무도 모르고 지나갔어요. 이제 평안이 찾아왔어요. 근데 나단이 와서 그냥 하나님이 지금 알고 계시다라고 말했을 때에 왕으로서 목회자들이 자기가 죄를 범했을 때에 인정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거 그냥 덮고 넘어가면 다음부터 내가 안 해야지라고 생각도 하고 이거 드러나면 교회에 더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한 나라의 왕이, 그것도 다윗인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인데 이거 그냥 덮고 넘어가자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나단이 와서, 그 나단은 뭐 이사야나 에스겔처럼 막 이름 있는 선지자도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그 사람이 와서 당신이 그 사람이다 라고 말했을 때 다윗이 거기서 곧바로 입술을 가리고 이 수치를 그대로 감당하면서 부정하다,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라는 거예요. 회개는 공적으로 자기 자신이 죄인이다라는 것을 인정할 때에 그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46절은 또 회개의 가장 중요한 부분 하나를 가르쳐 주는데 읽어볼까요? 시작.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 부패성이 역사하면 반드시 나타나는 것은 격리입니다.
단절이에요. 진영 밖으로 나간다는 것은 성소가 없는 곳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돼. 여러분, 죄를 지으면 잠깐 그거 죄 즐기는 동안에는 모르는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하나님의 임재에서 내가 벗어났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단절돼요. 죄를 짓는 순간. 그리고 거룩한 공동체에서부터 단절돼요. 근데 하나님이 죄를 지은 자를 진영 밖으로 내보내십니다. 그래서 거기서 혼자 살게 하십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순간 죄와 하나 되어 있고 쾌락과 하나 되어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도 언젠간 떠나거든요. 그럼 결국 나는 혼자 있게 된단 말입니다. 근데 그렇게 혼자 있는 동안 하나님 왜 그렇게 혼자 두셨을까요? 거기서 긍휼을 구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내가 이 병 있는 동안은 부정할 것이니까 이 병이 떠나갈 때까지 하나님 이 병을 고쳐주십시오. 하나님 정결하게 해주십시오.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사무엘하 우리가 살펴봤던 12장의 그 역사적인 사실이 있었을 때에 다윗이 영적으로 무엇을 했는가는 시편 51편에 나타나거든요. 시편 51편의 표제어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나단이 그에게 찾아왔을 때에 지은 시입니다. 그때에 당신이 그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그가 부정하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했을 때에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요. 그가 홀로 있게 되었죠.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거룩한 공동체로부터 거룩으로부터 단절되었어요. 근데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홀로 있는 그 순간, 그 슬픔의 순간에, 그것을 인정한 순간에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 공의로 나를 판단해 주십시오. 하나님 정의로 나를 그렇게 판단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잖아요. 이때에 그저 슬퍼하며 그저 아파하며 주여 인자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주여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내 죄악을 지워 주십시오. 이 병이 내게 있는 동안 이 죄악은 그대로 내게 있는 것입니다. 나는 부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주여 이거 지워 주십시오. 이거 병 치워지는 것, 지워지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죄악은 오직 그분이 물로 씻든지 성령의 생수로 씻든지 성령의 불로 태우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그 홀로 있는 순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이거 제발 씻어주십시오. 태워주십시오. 그래서 2절도 이렇게 말하죠. 나의 죄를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태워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7절부터 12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이 죄가 그가 병든 순간 얼마나 많은 것을 앗아갔는지 그가 지금 그거 하나하나 하나님의 임재, 즐거움, 기쁨, 자원하는 마음까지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이거 되찾는 것은 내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내 죄를 하나님이 씻어 주셔야지만, 성령의 물로 씻으시든 성령의 불로 태우시든 둘 중에 하나예요. 그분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내 죄를 씻어주세요. 그리고 주의 얼굴을 내 죄로부터 돌이켜 주시고 주님 나를 맑게 씻어주시고 주여 임재를 거두지 마시고 성령도 거두셨고 즐거움도 거두셨고 자원하는 마음도 거두셨고 다 거두셨는데 주여 회복시켜 주옵소서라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서 긍휼과 용서와 객관적인 치료를 구하는 것, 이것이 회개고, 우리 안에서 죄가 발현되었을 때에, 결국 우리가 부정해졌을 때에 우리는 이 죄를 슬퍼하고 이 죄를 인정하고 이제 이것을 해결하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서 긍휼을 구하는 것, 이것이 회개고 우리는 회개해야 된다. 그래서 그분이 씻어 주실 때까지, 회복해 주실 때까지 어떤 벌을 내리시든 그것을 달게 받으며 그분 앞에 엎드려 있는 것, 이것이 회개고 우리는 부정해졌을 때 회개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남아있는 본문은 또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가 하면 두 번째는 제거하라라는 거예요. 오늘 49절에 보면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날에나, 그러니까 짠 것이나 혹은 뭐 이런 날이나 씨, 옷을 이렇게 짜잖아요. 이렇게 서로 이렇게 날과 씨가 이렇게 하잖아요. 거기에 그러니까 가죽으로 만든 것이나 모든 것에 푸르거나 붉은 색점이 돋았어요. 그래서 나병의 색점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옷, 가죽, 뭐 우리는 지금 워낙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 관점에서 생각하면 안 되고 그들에게는 유일하게 있는 것이거나 혹은 가장 소중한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이게 당장 없으면 안 되는 그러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거기에 나병이 들렸네요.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에게 죄의 부패성이 드러날 때 제사장 앞에 보이는 것도 쉽지 않아요. 우리 잘 인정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제사장이 뭐라 할지 두렵잖아요. 그런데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부패해 가고 있다, 혹은 그런 느낌이 들 때 그거 끄집어내는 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거 좋아하거든요. 하나님, 혹시 내가 사랑하는 이 돈, 내가 지금 가지게 된 이 돈, 혹은 이 관계, 그리고 이 즐거움, 그리고 이거 부패하다고 이거 버리라 하면 어쩔까 두렵단 말입니다. 그러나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말하고 52절 읽어볼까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합니까? 시작. 그는 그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날이나 씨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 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를 지니라.
나병이 역사했을 때, 내 속에 역사했을 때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에서 역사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불사른다는 것은 다시 우리가 얻지 못하는, 완전히 버리는 거예요. 제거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제사장 앞에 보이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도 어렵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 보기에 부패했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걸 버리는 것도 정말 힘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은 나병이 부패성이 역사했을 때 그거 제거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제거하는 것, 이것이 부패가 역사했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두 가지 지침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믿음의 위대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들을 우리가 위대하다라고 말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인정해 주시고 높여주시는 이유는 그들 속에 부패성이 없었거나 혹은 그들이 너무너무 잘 관리해서 부패로 인한 역사나 발현 혹은 부패로 인하여 넘어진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이 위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대하다고 말하고 우리가 그들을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다윗과 같은 사람이 위대한 이유는 그가 이것이 역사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슬퍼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내 속에 있다라는 것과 이것이 하나님을 아프게 했다라는 것에 대하여 눈물로 침상을 적시며 슬퍼할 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인정할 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왕입니다. 그런데 인정했어요. 1년이나 덮어졌었습니다. 그런데 인정했어요. 죄가 전혀 없거나 넘어진 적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죄를 슬퍼할 줄 알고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드러낼 줄 알았다는 것이 그를 위대하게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어떤 처분을 내리시든 하나님이 낫게 하실 때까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만 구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만 매달려 있었다라는 것이 그들을 위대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가 가진 것이 더럽다면 아무리 소중한 것이라도 내려놓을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그들을 위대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안에도 이 나병 환자처럼 우리는 언제나 부패성이 상황과 조건만 되면 역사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것을 잘 관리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그것이 확 드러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부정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그리고 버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에 회개가 있고 불태워버리는 제거가 있는 그러한 삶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